그러니까 모양이 이쁘려면 저는 여긴데 쓰기, 쓰기 좋은 자리는 여기예요. 본사 사장님한테 물어보는 게 정답이지. 이거 가린, 가린데 가린데. 밑으로 옮깁시다. 확인하면서 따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조립을 해요.
조립을 하려면 이걸 꽂아야 조립을.
그러니까 꽂아놔야지 테스트를 되잖아.
아. 자, 여러분, 포드 익스플로러고요. 지금 차주분이 안드로이드를 얼마 전에 전화 주셨을 때까지는 소리도 안 나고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다 설정을 하셨어요 이제. 그래서 티맵 소리가 안 난다고 하는데 그것만 좀 확인해보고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일단은 요거부터 해결을 볼게요. 티맵일 때 소리가 안 난다고요? 이게 중국산 기계들이 티맵이 완벽 호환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소리가 안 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세팅에서 아까 그 고급 설정에서 잡는 게 아닌가요?
네, 거기서 믹스를 지금 만땅으로 올렸는데 믹스를 올려도 지금 소용이 없는 걸로 봐선 다른 안드로이드 어플도 소리가 전혀 안 나요?
예. 다른 걸 지금 깔아보진 않았어요.
그러면
안드로이드 오토는 깔아놓은 것 같은데,
오토 말고 이 소리도 안 나면 이제 문제예요. 라디오만 소리가 나고 블루투스 핸드폰 연결해도 소리 안 나나요?
아, 블루투스 소리 나요.
나죠? 분해를 해봐야 되나? 결과, 결과적으로? 음. 선 연결이 하나가 잘못됐나 그럼?
Jack by jack이라 선 연결 자체가 얘네들이 불량으로 보내지 않은 이상은
그러니까 제 거랑 똑같아서 지금 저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얘 억수선 연결해줘야 되는 모델일 수도 있겠네요. 어, 이거는 뜯어봐야 돼, 뜯어봐야 돼. 자, 일단 어라운드뷰 설치를 위해서 하나씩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지금 카메라를 바꿔놨어요. 순정을 떼고 바꿔놓은 거예요.
아, 지금 바꿔놓은 거예요? 음, 아세, 이 정도면 거의 아세인데?
순정자리에다. 이 정도면은 괜찮죠? 요걸 따로 챙겨드릴 테니까 요건 가지고 계시고.
음,
선택은 사장님 하시는 건데 저희, 아, 저희는 편한 건 상관없어요.
어떤 게 편하시겠어요?
차주분 원하는 대로 해드리는 거라. 그러니까 모양이 이쁘려면 저는 여긴데 쓰기, 쓰기 좋은 자리는 여기에요. 요 자리 만태가 아, 안드로이드는 조금 이따가 어라운드뷰 마지막에 설치할 때 어차피 뜯어야 되거든. 점검을 좀 해봅시다. 자, 여러분, 요 미러 밑, 밑에다가 빵꾸를 내갖고, 예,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러 두 개를 다 빼놓고요. 어우, 이거 소니 렌즈로 바뀌었네. 야간에 잘 찍겠다.
상관없나? 좌우 없나?
중사들도 거의 다 소니레즈 쓰더라고.
고정은 소프트웨어가 하지 각도를 얘가 잡는 건 아니라서 아마 같은 카메라가 두 개일 거야, 좌든 우든 간에. 자, 요렇게 카메라를 일단 집어넣고 만태가 차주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설치 다 하고 고정 잡고 백미러를 접은 상태에서 문짝이 찍히면 주차 녹화를 되게 하고 아니면 안 되게 하시는 걸로. 자, 여기 백미러에서 나온 배선이 밑으로 해서 요 순정 자바라 있죠. 순정 자바라 자리. 내가 지금 불을 켜면 보일 것이요. 어, 저 순정 자바라 자리로 해서 차 안으로 쏙 들어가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전방 카메라 배선을 이쪽으로 넘기고 있어요. 이쪽으로. 저 안쪽에 홀이 있어요. 뺄 수는 있는데 이거를 빼겠다라고 하면 요 크래쉬 패드 전체, 그러니까 대시보드 전체를 다 빼내야 돼요. 전방 카메라 달겠다고 이걸 다 내릴 수는 없잖아요. 이걸 내린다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의자를 다 떼고 기어봉 떼고 여기 밑에 콘솔 다 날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저 대시보드거든요. 네. 그러면은 저거 내리는 데만 이틀 걸린다. 대신 이렇게 이중으로 보호해서 나올 거니까 선에 문제는 안 생길 거예요. 이게 이렇게 감아 놓으면 이게 열도 빠지고, 얘는 엔진룸을 지나가니까 부직포로 감으면 열을 너무 많이 먹을 거잖아요.
꼼꼼하시네.
그러니까 요걸로 요쪽 지나오는 건. <laughs> 자, 여러분 요분이 저기 이거 저기 총 저기 본사 사장님이세요.
영상 찍고 있어요.
네, 찍고 있었어요. 본사 사장님한테 물어보는 게 정답이지. 이거 가린 가린데 가린데 밑으로 옮깁시다.
백 퍼센트 가려요.
일단 달았을 때 돌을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요, 그쵸.
순, 순정 그래 갖고 오는 거 그, 몇 개 있어요.
요거 하나만 따로 공급하실 수 있느냐.
예, 요만큼만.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지금.
오케이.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여기다 지금 달았잖아요. 이거 백미러 접어도 문짝 찍힐까요? 이 각도면?
그건 적어봐야 할 것 같은데.
그죠? 자, 이제 어라운드뷰 기초 설치는 끝났고 소리가 왜 안 나는지 한번 봅시다. 얘는 마이크 저쪽 스피커니까. 어? 이거 어디로 간 거야? 지금 옥스가 따로 연결되는 구조가 아니신데 이것도? 지금 저희가 봐도 이러면 나와야 돼요. 왜냐면 이게 스피커라면 두 개가 아니고 세 개예요. 좌우기 때문에. 네, 스피커선이 아니란 얘기고. 혹시 몰라 밑에까지 좀 열어볼 거거든요. 이쪽 열어보고도 답 안 나오면 제 판매자한테 문의를 또 해보셔야 돼요. 아, 지금 이쪽 링크는 정상이란 말이야. 이거 배선 링크 다 돼 있는데? 야, 이거 설정 문제 아니면 제품 문제다. 아, 이쪽은 풀 핀 링크니까 안 될 수가 없거든.
뭐 테스트를 먼저 해야 되는데?
뭐 어라운드뷰? 어, 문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테스트 좀 하자. 아니야, 지금 블랙박스를 그냥 하지 말고 차주분이 보조 배터리 단다 그러면 지금 블랙박스도 걷다 묶어드려. 그죠 사장님?
너무 못 찍지 않겠어?
만약에 보조 배터리를 하는 걸로 결론이 나면 지금 블랙박스도 보조 배터리에 묶어버리면 방전이 안 나잖아요. 응, 좋다잖아. 그거 봐. 야, 이거 만태가 네 쪽으로 들어와야 돼. 얘 이거 묶어야 될, 이거 따야 될 거 아니야.
뭘 다.
확인하면서 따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조립을 해요.
조립을 하려면 이걸 꽂아야 조립을.
그러니까 꽂아놔야지 테스트를 되잖아.
아, 리버스.
아니, 조립을 해야지 뭘 되지. 테스트를 하든.
아니, 조립이야 선만 꽂으면 되는 걸 뭘.
그러니까 그걸 꽂으라고 했잖아요. 선 꽂으라고 아까 전에부터.
아이씨, 지금 얘기했잖아요, 아이씨.
조립하라고 했잖아요. 조립이 그게 그거지. 그럼 뭐요 그럼.
너 형알기를 자꾸 그따구로 해. 응.
아, 왜요? 내가 맞는 말을 했는데 왜 그래? 나한테?
아, 맞는 말 해도 안 불쌍한 거 아니야, 엄마.
넌 맞는 말을 했을 뿐이야.
하나 어디 갔어? 사장님 어디 가서 이런 사장 보셨어요? 이런 대접 받고 사는 사장?
아니요, 재밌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재밌으면 안 되고 사장님 불쌍.
그래요. 재밌으면 되지.
이런 씨. 다, 다 꽂아놨는데 씨 와서 제 숟가락 얹을 얹어 빨리 숟가락.
안 얹을 테니까 형이 해!
아 싫어 싫어.
해!
해.
해!
해 빨리 해.
어? 그쪽으로 안 간다며 형이.
직원도 따고 해. 빨리 와.
어?
해. 큰일 났다. 이 사장님 제품 교환 받으셔야 될 최악의 경우.
아니라니까요. 그냥 저기 세팅 쪽으로 몰고 가야 돼.
세팅 쪽으로 몰고 가면 저희가 아니죠. 세팅이 아- 세팅 문제가 아닐 확률이 지금 되게 높아졌어요.
아.
왜 그래?
사장님 닮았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고. 순정으로 넘어가 버려 무조건.
오이엠 카메라, 그 후방 카메라 넣어 있는 상태에서 메뉴 없나?
선 잘라서 개줘야 될 수도 있겠다. 문제는 쟤 그런다고 되느냐. 너 이거 전원부터 해봐야 돼. 이렇게 해서 안 되면 큰 이거 지금 손 대야 돼. 지금 순정 후방 카메라 껐는데도 전환된다고.
전원이 들어가면 되겠지. 내가 그런 거야. 내가 왜 그러면 지금 카메라 형이 라인은 형이 킨 거야?
아니야, 원래부터 나와 그냥 말.
원래부터 나왔다고?
어.
순정이 땐 그게 나왔다고?
그거 지금 전원 따놓은 거야? 키면 켜져?
음, 해보라며.
오케이. 그냥 홈으로 가보고.
연결하면 죽네. 연결하면 죽는다고.
음. 그럼 그 선이 아니란 얘기잖아. 꼽는 데가 카메라 컨트롤이 아니란 얘기잖아.
음.
어, 이런 난관이? 근데 안드로이드 뭔가 이상한데? 왜냐면 순정 카메라 기능을 껐는데도 순정 카메라가 돌아가거든? 다시 해볼게. 됐니?
그죠?
소용없어. 순정 화면 나오면 끝이야.
근데 왜 리버스 할 때 순정 화면이 나오냐?
내 말이 그 말이다. 더스, 디워스. 아 힘들어 씨.
어떻게 찍었어? 됐어.
여기 밑에 나사 채워야 된다고 얘네.
응, 그거 어딨어?
이제 나사 여기 컵홀더에
나사는 원래 이렇게 그냥 안 붙여? 그러네. 어, 아, 여기 피스 두 개가 당연히 나오긴 하는데 어, 어, 밑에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좀 당황했을 뿐이야.
딱 하고 나사로 고정하는 게 이거. 어. 음. 얘 백미러 어떻게 접어요? 여기구나.
형이랑 똑같지 않을까?
음, 내 차랑 똑같네. 보세요. 네, 네, 예, 예. 아, 어떤 거죠? 아,
아, 그쪽에서 한번 적어봐. 어차피 이- 근데 일단은 그거 먼저 해야 될 거예요.
어, 보정해야 되는데 문짝 찍히겠는데요?
어, 보정을 한 후에
이 정도면? 지금 보정 안 해서 그런 거고, 지금 차체가 보이잖아요.
자자는 거야?
응, 빵미로 접어놨어. 차체 보이잖아, 접어도.
근데 앞에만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보정을 하고서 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건 보정하면 뒤가 보이지, 이제.
어, 근데 보정하고서 봐야 돼.
보정하고
얘가 뭐라고 답장을 왔는데 설명을 더 해달래.
응. 제가 설명을 할게요. 캔 설정이 내 거랑 지금 다르게 되어 있는데 한번 딴 걸로 바꿔봤어요. 이래서 소리 나면 대성공이고, 여기서 실패하면 차주분이 오늘 속이 많이 상하시지 않겠니?
그럼 어떻게든 성공해봐요.
아니면 이제 방법은 하나예요. 판매자한테 얘기를 하셔야 돼요. 내가 어디로 동영상을 줄까? 그러면 여기서 안드로이드 유튜브 켜보고 막 그래도 소리 안 나는 걸 동영상으로 한 십 초 정도 녹화해서 보내주면, 아, 그거 뭐 어디서 뭐 누르세요 할 수도 있어요. 배선 연결이 정상인데 소리 안 나는 포드차는 처음이거든. 자, 지금 배선 연결도 다 뜯어서 점검을 했고, 대부분의 포드 관련 제품들은 이게 억스선이 안 들어가고 다이렉트로 순정 오디오 스피커를 가로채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그래도 지금 안 되는 상황이니까 설정을 다 만져봤는데도 그렇단 말이죠. 이러면 내가 환장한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판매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판매자가 수행하라는 대로 다 해도 안 될 때는요, 이거 그냥 영상 녹화해서 판매자한테 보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자, 지금부터 판매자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 판매자가 자, 순정으로 가서, 자, 카메라 사장님이 동영상 켜고 할게요. 카메라 좀 켜주실래요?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 계세요, 그냥 사장님은 딱 찍고 계시고, 제가 그대로 여기서 넘어가서
응? 소리가 안 나.
안 나잖아요. It doesn't work.
아, 야, 이러니 뭘, 야, 이게 진짜 정신건강에 안 좋아, 이게. 야, 그냥.
보정 잡는 과정을 가까이 보여드려 볼까요? 오케이, 시작할게. 어, 십 초만 기다리래요. 십 초 만에 되나? 어, 됐어. 씨, 보이는 거니까 얘는. 이러면 뭐 보조 배터리가 굳이 필요하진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 이, 그 정도로는 못 쓸 것 같아.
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편하시 적인.
네.
어.
이, 이 모드로 놓고 접어볼까요? 어디까지 보이나? 많이는 안 보여요.
아, 그래.
네. 뒤에서 차가 다가오는 과정이 보이진 않아요. 닫고 도망가면 여기서 번호판 정도는 찍히겠지만, 그죠? 주행 중만 나오도록 해서 그렇게 사용하시고, 블랙박스 기능은 켜놓을 테니까 주행 중 녹화로, 주차할 때는 다르게 나중에 고민을 좀 해보시고.
그러자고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익스플로러도 어라운드뷰까지는 장착을 끝났고요. 저건, 저거는 판매자의 얘기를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사운드 필드가 꺼져 있는지 보라. 사운드 필드. 그러면은 여기 있었잖아. 사운드 필드. 아,
꺼놓은 거예요?
이거 예, 뮤트예요 이게. 볼까요? 안 켜지는데?
아, 이거 뭐야.
된다. 네, 내비 소리 나나 한번 보시고. 뭐 안내를 아무거나 하나 눌러보세요. 주소 나오니까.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야, 거기서 그게 꺼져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네.
고생하셨네.
아유, 됐다, 됐어. 자, 그럼 이제 우리 조립만 좀 마무리 지어 드릴게요.
네.
아이고, 됐다, 됐어, 됐어. 자, 여러분, 요렇게 익스플로러 작업은 종료를 했어요. 아유, 해결 못하고 끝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속 시원하다. 여러분들의 내일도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소리 나니까 다 되셨죠?
예.
조립 좀 다시 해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